안녕하세요. 2021년 11월 21일 일요일입니다. 밖이 막 뿌였네요. 밖에가 뿌여가지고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. 마치 계좌가 폭락해가지고 그냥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계좌같이 보이는 바깥 풍경입니다. 저 지난주에는 또 수익도 없고 또 손절도 하고 그렇게 일주일을 좀 보냈었는데요. 주말에 좀 전 종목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서 또 다음 주에는 어떤 것이 좀 수익을 줄까 이렇게 좀 고민하고 꿈꾸고 그렇게 좀 오전을 보내봤습니다. 일단 시장은 요렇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라는 건 뭐냐면 이게 코스닥의 연봉인데요. 이제 위에 매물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언제 어느 때고 우리가 사는 동안 한 요 정도는 일단 한 코스닥 한 1300, 400은 일단은 당연히 가겠죠. 그리고 코스닥 2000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은 좀 갖고 있고, 지금 2년간 이제 올해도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2년간 거래가 엄청 많이 일어났고, 특히 아마 작년의 거래보다 올해 거래가 더 많아질 것 같아요. 우리 이제 한 30일, 40일 거래일이 좀 남았는데 한 30일, 20일 남았나? 근데 하겠죠. 그러면은 내년에는 이제 뭔가 우리 인생의 큰 장이 한번 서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희망을 갖고, 하지만 희망은 갖고 있지만 또 위험에는 대응을 가면서 다음 주도 잘 돌아보겠습니다. 일단 월봉상으로는 일단 5개월선을 쭉 돌파하면서 일단 저항은 한 1130, 40 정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한 100포인트 정도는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고, 다만 저는 항상 코스닥을 1032를 기준으로 1032가 이상이 올라가면 좀 조심히 매매를 해보려고 하고, 왜냐하면 여기가 막 낮은 자리는 아니잖아요. 그 코스닥의 자리가 그리고 1032 아래로 내려오면 또 밑에서 좀 물린 종목들 물을 타보면서 그렇게 좀 대응을 해보려고 하고, 일봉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저는 계속 1670을 바라보고 있어요. 운이 좋으면 한 1100까지 바라보고는 있지만 항상 꼭대기에 팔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일봉상으로는 한 1070 그 정도가 되면 일단 현금을 한 50%는 갖고 있어 보고, 거기서 더 올라가면 또 거기에 맞춰서 매매하고, 또 떨어지면 또 위험 관리하면서 이렇게 크게는 못 벌어도 크게 잃지 않는 2021년을 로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종목을 좀 살펴보면 일단은 제가 좀 4일 동안, 4거래일 동안에 이렇게 좀 분할 매수를 한 종목인데요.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보시면은 야, 여기서 샀는데 이 하루의 등락폭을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6, 5.98, 마이너스 11, 마이너스 16, 마이너스 7. 와, 그러면은 만약에 저처럼 제가 지금 내 단가가 한 12,000원 정도에 이제 맞춰놨는데, 와, 지금 13,000원에 매수한 사람은 와, 이 일주일 동안 얼마나 고통을 당했을까요? 저도 고통스럽긴 하지만, 그런데 수급을 봤더니 그렇게 큰 이탈도 없고 또 악재 큰 뉴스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FSN을 여기서 매매했다가 이 급등도 놓치고 또 여기서 또 11선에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이 상한가를 또 놓치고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렇게 남겨드렸었습니다. 뭔가 급등 전에는 이렇게 급락을 시킨다. 꼭 그런 건 아니지만. 그리고 IMBC도 보면은 제가 매매했던 기록이 있을 텐데, 여기 있네요. 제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이 급락을 맞았었어요. 마이너스 24%. 원래 여기서 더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매수를 못했었고, 하루 이제 이때 이제 올라갈 때 좀 분할을 다시 매수해서 여기서 이제 급등할 때 꼭대기에 매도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한 중간쯤에 매도하고 어쨌든 엄청나게 물려있다가 <laughs> 수익권을 일단 나오긴 했었던 종목이고, 또 조이시티라는 종목이 있었죠.
보시면은 이것도 뭐 다 먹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한 44만원 수익이 났었네요. 지난주 여기서 매수를 하고 여기서 급락을 할 때 사실 11선에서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는데 매수를 못했죠. 마이너스 한 7% 떨어질 때. 그리고 5일선 회복, 그 다음에 이제 급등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잘 매도하고 나왔는데, 그런 것처럼 근데 이것도 그렇게 간단한 또 보장은 없어요. 이렇게 가다가 또 뭐 이렇게 막 계속 빠질 수도 있는 거죠. 뭐 제가 이 주식을 뭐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 매수는 해놓고 4거래일 동안에 지난주는 계속 매수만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래량이 실린 한 15, 6% 이렇게 쫙 올라오면 그때 또 수익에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갖고 있고, 지금 요 지표가 되게 뭐 낮은 자리에요. 이렇게 높은 자리가 아니라 낮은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견뎌 보려고 하고, 여기다가 요거 CCR 좀 넣어보면 지금 이렇게 주봉상 낮은 자리는 아니잖아요. 이렇게 약간 꺾이려고 하는데 이렇게 꺾이다가 한번 다시 쫙 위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단은 뭐 거래가 막 크게 터지면서 내려오는 건 아니고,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 파라볼릭이 지난주 전환이 됐고, 이번 주, 바로 지지난주 전환됐고, 지난주에 음봉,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중요한 것 같은데, 뭐 다음 주에 혹시 떨어진다 하더라도 뭐 여기 정도 좀 지켜주지 않을까, 한 9,900원 정도에선 좀 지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만 좀 갖고 있고, 거기서 한번 <laughs> 마지막으로 또 매수를 해서 나올 수 있으면 나오고, 아니면 뭐 또 뭐 손절을 하든 해야겠죠. 뭐 이렇게 해서 제 생각은 근데 결국은 다시 15,000원에서 18,000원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만 갖고 있습니다. 뭐 제 생각대로 다 되면 참 좋겠는데 그러질 못해가지고, 그래도 지금 막 이때 7월에 거래를 실어놓고 지금 뭐 4개월 동안 그냥 가만히 옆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막 크게 뭐 위험한 건 없을 것 같아서, 근데 뭐 또 모르죠. 뭐 이러다가 또 악재 뉴스가 뜨면 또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저는 한 14,000, 5,000원까지는 바라보며 일단 홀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11월 달이 다음 주랑 다다음 주 하면 이제 7거래일 남았는데 7거래일 동안 5개월 선 한 500원 정도까지만 만약에 11월에 마무리가 혹시 된다면 12월에 좀 큰 장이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일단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뭐 수급과 또 일봉, <clears throat> 음봉이 떨어질 때 뭐 큰 거래가 뭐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4거래일 동안에 가만히 평정심을 갖고 뭐 분할 매수를 해봤다, 이런 것만 좀 남겨보고, 여러분 제가 그 댓글을 봤더니 막 이거를 또 매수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제가 그렇게 막, 근데 뭐 그분은 뭐 자기 원칙대로 매수를 하셨다니까 뭐 큰 걱정은 안 하지만 막 매수하고 막 그러지 마세요. 알았죠? 공부용으로만 보시라라고 말씀 저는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미투젠이라는 종목인데, 얘도 결국은 얘가 어디서 매수를 했었어요? 여기서 매수를 하고 지난 금요일에도 또 한 마이너스 3.37까지 내려가면서 조금 좀 흔들긴 했지만, 저는 한 3만원은 간다라고 보고 일단 한번 도전을 하고 있고, 수급이 막 크게 빠진 건 없고, 이 미투온이랑 좀 잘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미투온의 수급도 좋아지고 있고, 미투온도 또 일단 여건이 되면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, 완벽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미투온이 막 크게 급락하지 않으면 미투젠도 조금이라도 따라가면서 꾸역꾸역 그래도 한 20, 30%는 기본으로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도전을 했고, 지금 저는 수익권에 있습니다. 일봉상 한번 이렇게 어디에요? 한 10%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으니까 이 26,500원 아마 돌파하면서 좀 위로 한번 쫙 뻗어줄 때 한 이 정도가 한 28,000, 9,000원이 좀 단기 고점이긴 한 것 같아서 거기서 욕심 안 내고 또 수익 잘 내고 나오겠습니다. 좀 아쉬웠던 게 이제 지니어스인데, 이 지니어스는 이제 거의 제 단가가 10,400원 정도가 되니까 뭐 큰 어려움은 없는데, 제가 아쉬웠던 건 뭐냐면 제가 현금이 있었는데도 현금을 지키려고 여기 마이너스 8.7% 5개월선 여기 조정해서 딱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, 그래서 물을 확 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게 좀 아쉬움으로 남아있지만, 뭐 전고점을 이렇게 잘 돌파해 놨어요. 뭐 여기서 안 갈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제가 KEC를 좀 놓쳤었거든요. 다 잘 찾아놓고 놓쳤었어요. KEC를. 어디서 놓쳤냐면, 여기 있네요. 분명히 이렇게 급등을 시켜놓고 2, 3일은 옆으로 기다가 올라가는 게 이제 패턴이잖아요. 우리가 늘상 알고 있는. 근데 그걸 좀 놓쳐가지고 이 지니언스라는 종목도 지금 전고점을 잘 돌파해 놓고 여기 돌파해 놓고 지금 이틀을 거래량 없이 이제 옆으로 기었거든요. 5개월선, 5일선 조정을 하면서 이제 내일 월요일이나 화요일이 좀 이제 급등 시점인 것 같긴 한데, 또 이렇게 마음은 급등이지만 또 급락할 수 있는 게 주식이잖아요. 그런데 이 수급을 봐서는 여기서 그냥 고꾸라질 것 같지는 않고, 그리고 며칠 동안 흔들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막 흔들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단 기대는 해보고 있고, 저야 근데 뭐 5% 10% 근데 수익만 나도 감사하긴 한데, 이때 최대 거래 상장때의 고가가 한 10,600원이에요. 그러니까 월요일장에는, 지난 금요일장에도 그랬지만 10,600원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만 저는 관전 포인트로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시그네틱스가 한 12, 3만원 좀 수익 중인데요. 그냥 여기 2,300원은 찍겠지라는 생각으로 일단 계속 버티고 있고, 월봉상으로 봐서는 요때 최대 거래의 고가가 1,940원인데 1,940원 한 번만 넘기면은 2,400, 500원 한 번은 쫙 왔다가 또 밀릴 것 같고, 11월, 12월에는 한 2,500원 정도까지만 좀 유지시켜주고, 좀 내년 초에 한 4,500, 5,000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좀 갖고 있습니다.
생각대로 되면 참 좋지만 그러지 못하니. 그리고 지금 이 파란 선이 좀 이렇게 돌아나가고 있잖아요. 그렇다면 이제 장기적으로는 가려고 이제 폼을 잡는 것 같고, 장기 MACD가 돌아섰기 때문에 이제 누구나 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2150원을 뚫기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겠죠. 근데 2150원을 넘어서게 되면 아마 사람들이 막 매도를 하면서 그 매물을 이제 누군가가 받아줘야 되겠죠. 만약 받아주면 어떻게 되는 거고, 어디까지 가는 거고, 3,000원, 5,000원 이렇게 가는 거고, 만약에 누군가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또 밑으로 밀릴 수도 있겠지만, 제 생각은 이제 올라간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갖고 한 조금 만약에 제가 10%, 20% 수익이 나서 나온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좀 추적을 해야 되는, 그냥 아유 나 매도했으니까 안 봐야지 라는 주식으로 남겨두기에는 좀 아쉬울 것 같은 종목이라서 계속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드림 시큐리티인데요. 제가 엄청 좀 이제 물을 좀 많이 탔습니다. 좀 오랫동안 갖고 있던 종목인데요. 아유, 참 이렇게 꼭대기에 물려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여기 수익이 요때 한 2, 30만원가 났었는데 요때 매도를 못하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타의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게 됐고, 이 급락도 버텼고, 이제 올라가나 싶어서 다시 한번 좀 제가 이번 달에 한 600만원 정도가 수익 났는데 그 중에 일부를 한번 드림시큐리티에 매수를 해봤고, 이제는 다 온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서 안 올리면 뭐 어떡하겠어요. 그리고 내일장의 관전 포인트는 요 MACD의 하단부에서 화살표가 뜨나 안 뜨나를 좀 봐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일봉을 봐서는 지금 여기 노란선 21선인데요. 일봉상만 보면 좀 바닥이 되지 않을까, 이렇게 또 꺾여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원바닥, 두바닥, 쓰리바닥을 씻고, 못해도 일단 1차적으로는 한 5,000원은 간다라고 보고 좀 단가를 조금 맞춰놓긴 했고, 근데 거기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. 만약 간다면은 그냥 5,000원에서 끝날 것 같지는 않고 그래도 한 6, 7,000원은 가야 제가 물려있던 세월이 좀 보상이 될 것 같습니다.
하여튼 5천 한 3, 400원만 좀 강력하게 뚫어서, 결국에는 이 드림시큐리티 때문에 좀 고통스러웠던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한 9,000원 근방까지 가서 좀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 연봉을 봐서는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차트이긴 합니다. 2020년도에 물량을 확 실어놨고 올해 왔다 갔다 하면서 버텨놨고 내년에 뭔가 큰 장이 한번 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, 이제 심리선도 50까지 올라왔습니다. 이제 사람들이 점점 여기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건데 모르죠 뭐. 한 9,000원, 만원까지 한번 찍을 때 또 수익 잘 나오고 잘 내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종목은 제가 물려있는 종목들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종목들은 좀 장기적으로 한 달에 그냥 한 주씩 사볼까, 엔씨소프트 제외하고 한 주씩 사볼까라는 그런 생각만 좀 갖고 있는 거고, 내일장에는 여기를 잘 보려고 해요. 그래서 현금이 좀 생기면은 여기 중에서 이제 제 기준에 들어오는 걸로 매매를 해보려고 하고, 그리고 여기까지 계속 잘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수급이나 차트가 좋은 것들을 좀 제 기준으로 모아봤고, 여기까지 한번 좀 모아놔 봤으니까 여기까지 혹시 안 보더라도 여기 있는 종목들 한번 하나하나 잘 봐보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잘 그래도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노력을 했던 한 주고, 제가 혹시 띄엄띄엄 올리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좀 봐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. 알람 설정 해주시면 장중에 제가 올리는 조그만 글들을 소소하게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 조금 봐주시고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또 저도 짧게라도 또 소통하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